그걸 봤고 또 근데 그 한 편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당시 그러니까 60년대에 그 스파게티 웨스턴 그가 나온 이후로 아시아에도 이렇게 그런 어떤 유사 그 하이브리드 서곡이 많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뭐 태국도 있었고 또 한국에도 뭐 쇠사슬을 끊어라뿐 아니라 뭐 예, 무숙자도 있었고 뭐 심지어 구봉서 선생님 하신 뭐 당나귀 무법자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장고도 있었고 뭐 하여튼 뭐 그렇게 어쨌든 그 하이브리드 장르들이 있었고 거기서 쇠사슬을 끊어라를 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만주 웨스턴이라는 어떤 그 어떤 하위 장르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만주를 배경하고 서부극을 만들면 되겠구나라는 어떠한 확신과 용기를 준 게 이제 이만희 감독님 작품이었고 또 이번에도 거미집을 하면서 또 그 마약의 계단을 많이 참조하게 됐었고 뭐 한여뿐 아니라 이제 마약의 계단을 많이 참조하게 되면서 그래서 이제 그 이만희 감독님의 필모를 보니까 이제 다양한 장르에서 다양한 장르 그 장르마다 어떤 높은 완성도와 어떤 그 품격 높고 격조 높은 어떤 그런 장르 영화를 만드셔서 아, 내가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가?
무속자.
뭐 이런 생각을 그냥 뭐 진지하게 했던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인터뷰 때 이제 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